모든 게 다 끝이야. 기억의 나무, 소중한 내 기억이.
이방인, 모두 당신 때문이야.
자네는 그때 그 친구. 어, 아니야. 똑같이 생겼지만 달라. 어딘가.
새로운 기억을.
잠깐만요! 그 다리를 건너서는 안 돼요! 이곳은 일명 소멸의 화염지대. 저건 푸른 소멸의 화염이 만들어내는 신기루예요. 신기루가 보여주는 환영에 속았다간 순식간에 화염의 먹잇감이 되고 말 거예요. 이런 위험한 곳에 무슨 일로 오신 거죠? 하지만 그러기에 당신들은 이 공간에 대한 정보가 너무 부족한 것 같군요. 이곳에서 정보도 없이 움직이는 건 너무도 무모해요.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힘껏 불면 소리를 듣고 화염새가 왔군요. 화염새를 타고 가면 소멸의 여로의 끝에 금세 도착할 거예요. 카오님은 마을로 돌아간다고 하셨던가요? 화염새는 출발하면 얼마 정도는 곧장 앞으로 가는 습성이 있으니 도중까지는 저희와 함께 가야 할 거예요. 그럼 딱딱한 집게발과 끈끈한 기름을 준비해서 화염새에 타도록 해요. 카오님은 저기 보이는 봉우리에서 방향을 트시면 돼요. 아, 카오님? 아, 안 돼요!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제 여기만 벗어나면 출구예요. 여긴 다행히 슬라우들이 길을 막고 있지 않군요. 자, 이쪽으로. 무슨 헛소리를.
느낌이 좋지 않더라니. 너 이미 내게 기억을 흡수당했었구나. 진실을 깨달았다고 해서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그분은 내게 흡수되어 좋은 영양분이 될 거야. 어쩔 수 없어. 사라지지 않으려면 너희들의 기억이 필요해. 악의는 없어. 내게 필요한 것을 너희들이 가지고 있을 뿐. 에르다스들이 가지고 있는 기억은 몇 가지뿐인데 조금은 나눠 가져도 괜찮잖아? 아, 그분에게서 빼앗고 싶은 건 기억만은 아니야. 그분에게서는 무언가 알 수 없는, 아, 익숙하지만 다른 힘이 느껴지거든. 그걸 내 본체에 흡수하기 위해. 음, 내 본체가 있는 곳까지 유인하기 전에는 의심을 사면 곤란하니까 가짜를 세워야겠어. 분신이 하나 더 필요하겠는걸? 잘 가. 지금부터는 내 분신이 널 대신할 거야. 좀 더 확실히 없애버렸어야 했는데 실수했네. 뭐, 상관없어. 이미 목적지에 닿았으니까.
자, 내 기억의 일부분이 되어줘.
파멸뿐이다.
확실해. 이 거대한 힘의 흐름. 분명 이 안에서 무언가 벌어지고 있어.
확인은 끝나셨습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심상치 않은 기운이 보여요. 그런데 정말 용사님께서 이 안으로 들어가셨다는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에르다의 부름을 받아 그리고 사라진 신간 카오를 찾아 용사님께서 현재의 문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 문 너머에 뭐가 있는지는 당신도 모르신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현재란 지금도 우리를 미래로 인도하는 시간의 흐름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할 수 있기에 문 너머에 가둬둘 수 없지요. 그렇기에 현재의 문은 의미가 없습니다. 문 안과 밖이 모두 현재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문이 열렸다는 것은, 그리고 그 너머에 기이한 힘이 느껴진다는 것은 검은 마법사가 여신의 힘마저 빼앗은 그 타락한 초월자가 세계에 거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이 일은 연합에 보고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요한나? 무슨 일입니까?
신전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보세요.
이건 종이배? 아니, 안에 글자들이 쓰여 있군요.
맞아요. 이건 편지예요. 용사님이 보낸.
제가 확인해봐도 될까요?
이 편지가 시간의 신전에서 발견되었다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발견 경로는 확인이 안 되고 있지만 저희가 판단할 때 용사님의 필적이 확실합니다.
시간의 신전에서 세계를 구성하는 힘, 에르다가 현재의 문 너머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관조자의 말에 의하면 검은 마법사가 현재의 문 너머에 아케인 리버라는 걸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케인 리버?
연합도 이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서둘러 대책을 마련해야... 어.
모두 조심하세요!
이 쇠사슬은...
에레브에 대한 공격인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 후속 공격은 없는 것 같군요.
다들 무사하신가요?
열 마리의 부기.
나인하트님, 큰일이에요. 헤네시스에 그리고 다른 지역에도 거대한 쇠사슬이 나타났어요.
빅토리아 아일랜드에도 쇠사슬이 나타났다는 말씀이십니까?
빅토리아 아일랜드에도? 설마 에레브에도 나타났나요?
그렇습니다. 일단 소강 상태이지만 더 나타날지도 모르니 사태를 주시하며 주민 피해를 확인해 주십시오. 열 마리의 부기.
네, 나인하트님.
다른 지역에도 쇠사슬이 나타난 건가요?
그렇습니다, 시그너스님. 일단 상황 파악을 위해 정복 기사들의 연락망을 점검하겠습니다. 캐릭터님, 셰릴님도 빠르게 움직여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일이 아케인 리버와 관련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아니요, 셰릴님. 저도 동의해요. 이렇게 많은 지역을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건 검은 마법사뿐이에요. 분명 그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 거예요. 빠르게 아케인 리버에 연합원을 파견해주세요, 나인하트.
네, 여자님. 명령대로 따르겠습니다. 용사님이 한 발 먼저 아케인 리버에 가셔서 다행이군요. 어쩌면 그분이 이번 일에 큰 역할을 하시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